자, 뇌홍 노가다를 위해서는 자, 이쪽 적귀 화토불에서 적귀 귀불에서 자, 물건을 부르는 비부 풍선이랑 그 종귀까지 다 같이 진행하고 해야지 좀 잘 나와요. 그거 안 쓰면 정말 더럽게 안 나옵니다. 자, 이 녀석 암살로 죽이고, 자, 이 녀석도 암살로 죽이고. 아, 지금 너무 빨리 죽여서 들켰죠? 거리를 좀 더 벌리고 했었어야 되는데. 자, 피한개술법으로 이 녀석 두 마리 죽이고, 그 다음에 이 위로, 자, 그리고 살금살금 가서 이쪽에 있는 녀석, 자, 얘도 마찬가지로 암살로 처리하고, 그리고 잠깐 기다리면 얘가 이쪽 방향으로 가니까 그때 또 처리를 하고, 자, 앞 보고 있는 녀석 암살. 자, 위쪽에 조총수 한 명. 자, 그리고 또다시 조총수 한 명. 앞쪽에 근접 두 마리 있을 거예요. 근데 다른 애들 보느라, 앞에 있는 다른 적들 보느라 플레이어를 눈치를 거의 못 채요. 가서 암살. 자, 나머지는 죽이고 나서 귀환을 하세요. 얘네한테서 벗어나는 것보다 어차피 한 방이면 죽으니까. 자, 죽이고 불상으로 귀환. 자, 이걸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요게 한 1분 40초, 로딩 시간 제외하고 1분 40초 만에 대충 한 7, 8천 정도 경험치가 들어올 거예요. 7, 8천 정도에다가 7천, 8천 그 정도에다가 뇌홍까지 같이 노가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돈도 많이 들어오고. 자, 오케이. 여기선 피한개. 어우, 좀 위험했다. 너무 빨리 암살을 하려다가 실수할 뻔했네요. 자, 살금살금 다가가서 암살. 대신 뇌홍 노가다로 하려면 종기 그 부적을 꼭 진행하고 하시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 드랍률이 굉장히 낮은지 거의 안 나와요. 거의.
자, 이렇게 죽이고 이쪽 뒤에 있는 녀석 마찬가지로 죽이고, 앞에 있는 녀석들이랑 싸우느라 뭐 거의 못 보니까 그냥 편하게, 정말로 편하게, 자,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귀환.